백지 수표를 줄 테니까 우리 아이만 봐달라는 학부모님이 계셨습니다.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SAT로 유명해지기 시작하면서 연예인들, 뭐 정치인들 이런 분들 자녀분들이 되게 문의를 많이 주셨거든요. 네, 가끔씩 백지수표나 어떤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제시하면서 저한테 우리 아이만 봐달라, 아니면 우리 아이 옆에 9시부터 9시까지 있어달라라고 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많았어요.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는 제 일에 대한 자부심이 여러 학생을 도와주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뭔가 그런 자부심이 또 있거든요. 그리고 후기들을 보게 되시면 저한테 감사 인사를 보낼 때 뭔가 거기서 느껴지는 뿌듯함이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절을 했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돈보다는 아이들이랑 함께 지내는 시간이 너무 중요하고, 그리고 제가 SAT를 가르치거나 컨설팅을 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제 시간을 더 써가면서 하거든요. 저희와 함께 하시게 되면 진짜 저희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컨설팅을 하는지 몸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혹시 아직까지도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1:1 무료 컨설팅 한번 받아보시고 나서 결정하셔도 괜찮아요. 제 목소리 톤에도 느껴지듯이 저는 진짜 진심을 다해서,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컨설턴트 선생님들은 정말 진심을 다해서 다 알려주거든요. 그래서 꼭 무료 컨설팅 한 번만이라도 받아보시고 보시고 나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.